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골프 칠 때 시선 처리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골프가 참 복잡하고 신경 써야 할 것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이제 골프 연습을 연습장에서 하기도 하지만 또 집에서 자주 합니다. 그리고 연습 스윙을 하거나 또 연습장에서 연습을 할 때 어떻게 그 클럽이 빠지는지, 또 어떻게 백스윙을 하는지, 플레인은 잘 지키는지, 코킹은 언제 하는지, 이런 것을 이제 체크를 하기 위해서 자꾸 클럽 헤드를 따라서 우리가 시선을 클럽 헤드를 따라가면서 이렇게 백스윙을 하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백스윙을 할 때, 연습할 때 말고 실제 샷을 할 때 클럽 헤드를 따라가면, 시선이 따라가면 절대 안 됩니다. 연습 스윙을 할 때는, 빈 스윙을 할 때는 이제 무거운 걸로 이제 하는 것이 좋고, 그리고 이제 바닥에 그 공이 있다, 이제 그런 걸 생각을 하고 실제 그 공을 치는 느낌으로 빈 스윙을 하는 것이 대단히 이제 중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백스윙을 하면서 시선이 이제 클럽 헤드를 따라가는 사람도 이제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극소수는 이로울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체중 이동을 좀 부드럽게 하지 못하는 사람, 또 손목을 획 젖혀서 백스윙을 하는 그런 사람은 클럽 헤드를 좀 시선이 따라가듯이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 좀 부드럽게 백스윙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백스윙을 하면서 시선이 클럽 헤드를 따라가면 안 됩니다. 공을 계속 째려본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야만 합니다. 시선이 헤드를 따라가면 틀림없이 허리가 오른쪽으로 이제 밀려 나갈 것입니다. 그러면 체중이 이제 오른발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고 거꾸로 이제 왼발로 넘어오고, 어깨는 이제 충분히 오른쪽으로 회전을 해서 감기지 않습니다. 역피벗이 생깁니다. 오른쪽으로 힙가 슬라이드 밀려 나가지 말고, 스웨이 되지 말고, 오른쪽 힙는 뒤쪽에서 주머니를 누가 잡아당기는 것처럼 제자리에서 회전을 시켜야만 합니다. 이것은 이제 타이거즈도 대단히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힙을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하면 역피벗이 생겨서 파워가 이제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거리가 나지 않습니다. 공의 시선을 고정을 하고 백스윙을 하라, 그런 말, 이런 말은 이제 힙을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하지 마라, 스웨이 시키지 마라, 역피벗을 만들지 마라, 이런 말과 다 똑같은 말입니다. 영어 레슨에 Quiet eye라는 용어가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시험한 결과 공을 치기 전에 공을 3초간 노려본 후에 친 사람과 그리고 이제 좀 더 길게 5초 동안 노려본 다음에 친 사람과 차이를 조사를 했더니 5초를 노려본 다음에 친 사람이 더 멀리 더 똑바로 치더라는 것입니다. 퍼팅할 때도 한 2초 정도 더 쳐다본 다음에 스트로크를 한 사람이 더 성공 확률이 이제 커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퍼팅할 때조차도 시선이 퍼터 헤드를 따라가면 안 되고 공을 더 공의 그 시선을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백스트로크를 해야 합니다. 만약에 시선이 따라가면 이제 코끝이 흔들리게 되고 또 자세가 오른쪽으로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시선을 공에 고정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그 백스트로크를 할 때 그 시선을 이제 공에 고정하라, 공을 계속 이제 쳐다봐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공을 칠 때 빼고는 다른 때는 항상 그 플레이 할 때 항상 시선을 한 지점에 이렇게 고정을 시키면 안 됩니다. 특히 이제 샷이 안 된다고 고개를 숙이고 이 신발끈을 물끄러미 내려다 본다. 그런 것은 또 어느 한 지점을 물끄러미 이렇게 시선을 고정해서 쳐다보는 것은 대단히 좋지 않습니다. 그렇게 쳐다본 순간 나쁜 생각이나 걱정이 뇌 속에 가득 들어찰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내용은 안과의사가 실제 그 연구 논문에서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눈동자를 여기저기 활기차게 둘러봐야만 더 밝고 더 긍정적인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public eye라는 용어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 몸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코어보드를 보지 않고도 마지막 홀에서 선수들이 이렇게 걸어 들어올 때 누가 우승자인지를 이제 이 퍼블릭 아이를 통해서 금방 눈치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눈을 바삐 여기저기 바라보면서 걸어 들어오는 그런 선수가 이제 우승자다라는 겁니다. 눈을 고정해야 할 때와 또 바삐 움직여야 할 때, 이런 때를 잘 아는 것도 좋은 스코어를 내는데 중요한 이제 포인트다. 이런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